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면 크다고 찍고 그랬는데 이 한 마리가 육 점 오 킬로그램, 칠 점 칠 킬로그램 나갑니다. 또 다시 만나볼 수 있을까 싶습니다. 제 생애에.
지금까지 먹어본 생선 중에 제일 맛있어요.
안녕하십니까, 일타쿠마.
예, 박익재.
예, 예, 김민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살다 보니 또 우리 이제가 먼저 인사를 먼저 막네. 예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삼일 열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아침 일찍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점심 되기 전에. 저도 촬영 이 시간이 편합니다. 너무 늦은 시간, 우리 서비스 시간 막 몰리는 것보다 이 시간이 편합니다. 텐션도 더 올라와 있고, 그지? 유월 말부터 거의 뭐 팔월 한 달 반? 두 달 정도를 가까이 거의 고기가 없었습니다. 오죽하면 앞에 찍어놨던 걸 내보냈을까? 모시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. 이 촬영실을 모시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. 촬영도 지금 스스로 내가 잡아주지 못하지만 멋있는 증거가 와 있습니다. 나중에 우리, 우리 촬영 감독 조금 조금씩, 예? 조금 조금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 뭐가 올라왔냐? 자, 요 정도는 확실하게 해줘도 돼요.
이 생선 택배로 온 거 아닌가요?
택배로 왔지?
이거 왜 이렇게 일찍 왔대? 어?
내 일, 일찍 와달라고 오천 원을 더 줬어. 아우, 이 보, 보안, 보안, 보안 철저한 거 봐.
내용물을 벌써 검사해.
개봉박두 뭡니까 이게?
아, 진짜 크다니까.
크네요, 진짜.
와,
와, 이런 게 잡히는구나.
와, 이게 더 크지? 오! 자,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. 제 채널 자주 보시고 수산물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이놈이 뭔지. 정말로 어마어마한 다금바리입니다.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면 크다고 찍고 그랬는데 비교가 안 되는 정도입니다. 두 마리 합해서 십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이 한 마리가 육 점 오 킬로그램, 칠 점 칠 킬로그램 나갑니다. 자, 한 뼘, 두 뼘, 육십오, 칠십이 안 나가는데 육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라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큰 겁니다. 물론 알이 들었겠죠. 알이 들었겠지.
이게 수컷 암컷인가요?
모르겠습니다. 아직도 것을 구운 방법 저 아직 모르겠습니다.
우리가 혹시 잘 살고 있는 부부를 데리고 온 게 아닌가. <laughs> 이혼숙려캠프처럼.
사 주 후에 만나 뵙겠습니다 하고 있는데 그 데리고 온 게 아닌가 싶긴 한데
대부분 물고기는 근데 그 일부 다 쳐져 있나요?
네.
위에, 위로, 지느러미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. 빵빵하다는 얘기죠. 이런 것들은 기름 좋거든요. 이 살이 진짜 쪄가지고 진짜 맛있겠어요. 자, 어느 것을 먹을까요? 알아봅시다. 딩동댕.
약간 느낌이 근데 얘 수컷 같은데 알이 아니고 뭐 먹은 것 같은 느낌.
먹, 뭐, 먹어도 이래는 안 되지. 먹어도 이래는 안 되지. 아, 썸네일, 썸네일, 썸네일입니다. 니도 한 마리 들어라. 자, 다금바리, 다금바리, 다금바리. 진짜 이 대표 먹을 복이네. 맛있는 거 있을 때만 온다 그러잖아.
다금바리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사실 자바리 자바리 올라온다는 시큰둥했는데 막 호스가 막 흥분을 해가지고 막
진짜 다금바리 이놈아. 다금바리 놀라지도 않는다고 진짜.
자바리 얘기하신 거예요.
에이, 언제 우리 자바리 자바리야 그래. 다금바리 안 그러나.
흔히 잡는 그 자바리를
흔히 잡는 자바리란다.
자바리 하도 잡아놓으니까 흔히 잡는데 내가 흥분 안 하니 저 정도면 흥분 안 하게 생긴다. 껍데기 벗기야. 껍데기도 익재야. 데쳐가지고 껍데기도 먹어보고.
아, 근데 얘는 완전
등 봐라. 등, 등, 등이 이렇게 빡빡 올라가잖아. 이런 거 한 점 먹으면 무병장수다. <laughs> 입질의 추억에서 보면 저 나오잖아.
근데 저 그때 저거 제가 없었는지 저 그, 그때 기억이 안 나요.
나온 게 그게 우리 집에서 찍은 거잖아. 니 요새 잘 피해간대. 돗돔이고 참치고 월요일날 들어오는 거 다 피해간대. 그럼 과장님 혼자 똥 싸는 거야.
저번에 했을 때도 얘 다금바리가 아, 대가리가 너무 커서 살이 좀 없다고 그랬는데 이 정도 크기 되니까 어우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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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그때도 일주일짜리도 기름이 쫙 있었는데, 진짜 그, 그 알이 따위가 안 터지게 조심해서 싹 벗기라. 어, 터트리면 죽일 거야. 그때까지 쭉 밀어. 그냥 살, 살, 살 좀 줘도 되니까 쭉 밀어버려. 어.
근데 보통 알이 저 정도 차면은 맛이 없지 않을까요?
알이 찼다는 소리는 그만큼 먹이 활동을 많이 한다. 알이 영양분 뺏기긴 하겠지만 그래도 살이 맛있지 않을까?
순간 짤, 짧은 줄 알고 깜짝 놀랐.
어이씨, 저, 저, 저 안 묻는데.
이게 먹은 게 아니고 여기 입구에 입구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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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, 이 입구가 원래
머리, 뭐, 원래야, 씨. 아무튼 요걸로 해가지고 저 어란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만들어 갖고 다금바리 어란 어떤 맛인가 또 한번 또. 다금바리, 다금바리. 두 마리 다 했나? 어? 두 마리 다 하지. 한 마리 걸어놓게.
개미는 오늘도.
에이, 에이, 위를 한 대 맞고 지금 뒤로 막 이상 썼다.
안녕하세요.
뒤 덩치만 많이 죽어.
우리 과장님 보시는 건데
어.
어, 요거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이건 지금 그러면 dry aging 하시는 거예요?
예, dry aging 하려고 해요. 그냥 다금바리도 맛있는데 dry aging 하면 또 얼마나 더 맛있겠습니까?
이 정도는 들어가야지. 이게 또 냉장고 산 보람도 있고 그러잖아요.
어, 아, 아이, 다금바리 한 마리 정도 들어가줘야, 아, 냉장고 산 보람도 있다.
아유, 왜 잘생기긴 했어 다금바리가.
어, 요놈이 이제 그 학명으로 뻘농어거든. 손질하는 거 보면서 되게 기대되기가 오랜만입니다. 진짜로 오랜만입니다. 아유, 좋아. 뼈가 억세. 다금바리 뼈가. 따, 다른 거보다 그 갈비뼈하고 이쪽이 안 나가. 자, 요거는 또, 또 매달아 놓자.
이게 dry aging 한 며칠 정도 하는 거예요?
한 삼 일 정도 하면 좋습니다. 아, 기름 봐라. 이게 다 기름이거든요, 이게. 이게 다 기름이거든요, 기름. 칼 끝에 기름 좀 묻어납니까? 예? 뭐 초보도 아니고 왜 그러는 거야?
껍질이 상당히 연하네요. 이게.
평소보다 조금 회가 두께가 얇아진 것 같습니다.
예.
<laughs> 일 년에 몇 마리나 잡힐까요? 요만한 크기가.
얼마나 안 잡힙니다. 또 기름기 맛있지. 그러니까 위에 기름기가 쫙 있는 게 기가 막히네. 진짜 다 자바리 아닙니다. 다금바리 가지고 오로지 회만 집중하려고 폰즈, 간장, 막장, 참기름 넣고 하는 막장, 마늘 넣고 막장, 마늘장, 초장까지. 저는 안 봐도 솔직히 껍질은 폰즈고 요거는 간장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두 개를 왜 배제시키냐? 이 두 개 맛이 너무 진해서 그렇습니다.
음.
솔직히 말씀드리면 위에 보시면 이렇게 보일 겁니다.
네네.
그죠? 하얗게 지방층이 보이죠? 이 부분이 지방층이거든. 위에 고소한 지방층이지. 살이 이렇게 딱 올라와서 밖에 퍼진 거거든.
여기 부위 한 번만, 여기가
등살, 중간 뱃살, 뱃살. 여기가 어디 부분이냐? 제일 고소한 부분이 여기 딱 기름기 부분인데, 여기가 꼬리 지느러미 항문, 항문 쪽 살, 항문 쪽 살입니다.
사람 좀 아랫뱃살이네.
제일 잘 빠지는 거, 잘 안 빠지는 거.
<laughs> 잘 안 빠지는.
자, 우리는 여기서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
이미 고퀄리티의 숙성회가 됐는데요.
와.
맛이, 감칠맛이 폭발하네요.
그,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?
부드러우면서 고소함이 싹 남았는데 지방이 그 고급진 지방.
그러니까. 예.
이미 완성된 상태로 와서 <laughs> 우리 dry aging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게
와, 너무, 너무 맛있는데?
자, 중간 뱃살. 요거보다 수분이 조금만 날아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폰즈에 딱 적셔서.
아, 진짜 너무 맛있는데? 아, 진짜 말이.
이때가 우리 작은 작아가지고 껍질 먹을 생각 안 하는데 껍질 먹어보니까 점주르륵 뺨치네.
다 맛있어. <laughs> 사실 이게 회, 회가 맛있으니까는
음.
와, 껍질이 그렇게 두꺼운 게 아닌데도 찐득찐득하게, 와, 지금까지 먹어본 생선 중에 제일 맛있어요.
예.
음.
아, 소고기가 제일 맛있어요.
콩국수가 제일 맛있어요.
걔는 아직 안 먹어봐서.
<laughs>
어, 또, 또 일이 순위 변경됐다고 또.
<laughs>
음.
근데 확실히 이게 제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뭘 찍어도 다 맛있네요.
음. 기름기 있고 고소하고 너무 맛있네.
된장을 뚫고 나오네, 감칠맛이. 된장을 뚫고. 와.
회 맛이 묻히지가 않아요.
보통 감칠맛 강하다 그러면은 약간 좀 질기고 뭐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얘는 기름맛, 단백질 감칠맛, 부드러운 식감.
음.
<laughs> 껍질 삶을 때 뭐 향 넣었어요?
안 넣습니다.
아니야.
그냥 맹물입니다.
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 먹을 때 나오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?
맹물입니다.
진짜 되게 향긋한 향이 그냥 이 생선 향인 거예요?
아, 제 손맛일 겁니다.
<laughs>
생각외로 되게 잘 먹혀요, 이게 지금.
음.
내가 회를 이렇게 많이 먹는 스타일도 아닌데
야, 지금 이게 얼마친 줄 아나? <laughs>
회 별로 안 좋아한다는 사람은 다 비싼 걸 안 먹어봐서 그런 것 같아요.
진짜 비싼 안 먹어봐서 그래.
이거 한 입 먹어봐야지.
음.
<laughs>
이리 와봐.
너무 맛있네.
젓가락 하나 들고 와봐. 고소해가지고.
<laughs> 합격 주십니까?
아, 합격입니다.
아.
그 장 별로 비교를 못 하겠는 게.
장의 특성을 뚫고 나와가지고 자기만의 그게 아이덴티티가 딱 있어.
어.
모델이 좋은 모델이 하나 있으니까 아무거나 입혀놔도 그냥 간지, 간지 흐르는 거.
<laughs> 와.
아, 그런 느낌이네.
아, 목 넘김이 너무 좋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목 넘김이 너무 좋아.
<laughs> 음. 나의 와이프 박미는 별로 안 좋아하겠다.
아, 그래요?
박미는 짝짝 씹혀야 돼. 이런 부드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해.
어, 저도 그런 걸 좋아하는데 이건, 이건 좀 다른 것 같아요.
어. 그래?
음.
그럼 같은 박친데 한번 드려볼까? 아, 그래. <laughs> 제법 썰었습니다만 다 먹었습니다. 아주 자기 중심이 있는 그런 생선이었습니다.
뭐지? 지금까지 다금바리 몇 번 드셔보셨잖아요.
어, 어.
계속 드셔봤는데 이게 크기나 이것 중에서 진짜 아, 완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아, 오늘이 압도적이네요. 압도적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. 오늘 육 점 오 킬로그램짜리 다금바리 또다시 만나볼 수 있을까 싶습니다. 제 생애에. 진짜 이런 고기 힘드니까. 일본 가면 간간히 일본 한, 한두 마리씩 해가지고 육, 칠 킬로그램짜리, 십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씩 나오는데, 일본에서 먹었던 것보다도 내가 잡아서 내가 먹으니까 더 맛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. 맛을 못 보시는 분들은 아, 유감이지만 그냥 이런 맛이다, 이 사람들은 이런 맛을 기억한다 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맛있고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, 용왕님 고마워!
어, 감사해!
이렇게. <laughs> 야.
아, 감사해.
이럴 때 일할 보람 나죠. 예.
어. 지금 우리 촬영 감독님이 안 보여서 그래. 촬영 감독님은 침도 안 삼킨다. 왜? 저 양반 해산물 알레르기 있어. <laughs>